드래곤다.
아, 왜 그런 말을 함.
서버 풀셋 전.
발자라 것 같아. 와, 뭐야 그.
아, 깼다.
선생님 잘함.
아.
코익이 높고.
얘 뭔 템이냐? 모데카이저네? 백마들 왜 두세? 어?
힐 뺐어?
어, 힐 받았어.
진짜? 성훈이 개 잘한다.
발자잖아. 뭘 잘해.
아, 솔직히 근데 발자빨이긴 해.
보면 잘하긴 해 이게 또.
코익이 피읍 1짜리 검이야?
깡딜로 간다잖아.
와, 코익이 딜 개세다. 깡딜검이라 그런지 확실히 세네.
그럼 저거 대전 끝나고 이벤 하는 건가?
지금이 몇 시인지를 보고 이벤트를 하달라 해도 좋아?
6시 뭐야? 아, 7시.
와. 좆됐다 이제.
아, 나 오늘 접는다. 씨발 가드 서버.
봐라 밑 좀. 모대 대전하고 올게다.
아, 나 접는다 그냥. 아, 그냥 씨발.
와, 펄이 이 새끼 군대에서 마크했냐?